안녕하십니까. 도선풍수 철학원 원장 박민찬입니다. 박민찬의 풍수세계 시간입니다. 오늘 주제는 대한민국 적은 풍수다. 대한민국 적은 풍수다. 어불성설이죠. 지금까지는 풍수로 나라를 살린다고 그랬는데 대한민국 적은 풍수다라고 제가 제목을 붙여봤어요. 자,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한민국이 잘 살게 된다는 것은, 잘 산다면 뭐냐면 풍수의 위력입니다. 잘 사는 것은. 네? 잘 살 때는 풍수의 위력으로 잘 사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나라가 잘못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거꾸로 말해서는 적이요. 풍수가 적이요. 어? 적이라 지금 못 살고 있으니까 적이요. 그러면은 우리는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다시 그 적을 이용해야죠. 적을 이겨야죠. 적을 이용하고 이긴다는 건 뭐냐? 활용한다는 거죠. 풍수를 활용한다는 거죠. 어? 이 적을 우리는 이용해야 돼요. 지금 여러분들 쉽게 생각한다면 대한민국이 잘못되는 게 풍수가 잘못됐다? 그럼 풍수가 왼수잖아요. 어? 그러면 잘 살게 하면 어떻게 해야 돼? 다시 풍수가 그 왼수를 다시 활용해야 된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가난이 왼수야 그러잖아요. 어? 가난해서도 억울해 죽겠는데 웬 또 왼수까지나? 그만큼 가난한 게 왼수다라는 말은 풍수가 적이라, 대한민국 적은 풍수다라는 말하고 같은 말이 되는 거죠. 사람은 큰 사람의 도움은 받지만 나무는 큰 나무 도움은 안 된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뭐냐, 큰 사람도 다 풍수에 의해서 큰 사람이 된 거예요. 부자가 된 거고. 그러면 그 사람들은 운이 좋은 사람들이죠. 이게 운은 못 당하는 겁니다. 운은 못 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큰 사람의 도움을 받아요. 그러니까 기업이 잘 돼야 우리 나라가 잘 된다. 국민이 잘 살게 된다 이겁니다. 기업이 망치게 되면 어떻게 돼요? 큰 사람이 망치게 되면 다 망쳐지는 거죠. 우리가 주변에 친구라든가 친인척이라든가 우리 형제라든가 주변에 누가 잘 되면 그래도 덕을 보잖아요. 다 못 살아봐요. 답답해요. 싸움이 반이요. 가난한 집이 싸움이 반이요. 이와 같이 큰 사람의 도움은 된다. 큰 기업에 의해서 우리 국민이 도움. 그러니까 기업을 나무라지 말라 이거예요. 기업은 나라의 애국자입니다. 큰 애국자예요. 기업이 큼으로써 우리 나라가 발전하는 거지요. 우리 개인이, 물론 기업도 개인 거지만은 우리 개개인의 능력으로 나라가 됩니까? 그런 큰 기업이 발전함으로써 이런 세금도 많이 내서, 첫째는 세금이죠. 그래서 우리가 일자리도 있고 그 가운데 같이 어울려서 잘 사는 건데, 지금 기업이 말이죠. 우리나라 기업 5대 그룹이 다 외국으로 나간다는 거 아닙니까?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주 큰 일이죠. 어? 그러면 뭐냐, 이게 뭐냐, 결국은 그 적이, 예? 예, 나라가 망하려니까, 어? 기업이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적을 우리는 어차피 풍수가 흥망성쇠를 결정하는 거니까 대한민국의 적은 풍수다. 그러면 풍수가 흥망을 결정하니까 풍수를 빨리 우리는 내 거를 만들어야 된다. 적을 내 거로 만들어야 돼요. 그 방법 외에는 아무것도 없다는 사실을 아셔야 돼요. 아시겠죠? 적을 이용하는 거예요. 어? 손자병법 모양, 손자병법. 손자병법이 전쟁에서 이기는 방법, 끼를 써서 이기는 방법 아닙니까? 싸우지 않고 이기는 방법. 우리도 이 적을, 풍수지리학을 이기는 방법, 활용하는 방법을 써야 우리가 살 길이 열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불만, 고통, 비참한 거, 어려운 거, 이런 슬픔, 이것만 가지고 원망하지 말고 그 원인이 어디에 있는가를 아셔야 돼요. 그거를 첫째는 아셔야 돼요. 그래야 근원적인 것이 해결이 되면서 우리가 정말 모든 게 순조로워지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우리 대한민국 국민은 너무 개인주의예요. 개인주의. 나만 잘 살면 돼. 어? 이기적이란 말입니다. 이거 빨리 버려야 돼요. 나 개인이 우선이 아니라 나라가 우선이다라는 걸 아셔야 돼요. 대한민국 나라가 우선이죠. 우리 개인은요, 요만한 거 하나입니다. 나라는 이 5천만을 대표하는 이 국운이라는 것은 이렇게 큰 거고, 그러면 요거 하나 가지고 되는 겁니까? 이 나라가 깨지면 이거 하나 무너지는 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나라부터 생각을 해야 된단 말입니다. 물론 나부터도 생각해야 되지만 우선 나라부터 생각을 하면서 나를 잘 살게 하는 방법을 해야지, 근원부터 모르면서, 그래서 대한민국 적은 풍수지만 그래도 그 풍수를 활용해야 된다 하는 것이 오늘 제 강의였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